작전 변경이다. 자네가 돌아오는 사이 시브 아라스가 공격했다. 군체의 속임수로 우리 방어가 뚫려 아으사가 군체 의식의 표적이 됐다. 시브 아라스의 목소리가 검처럼 허공을 찢더군. 아으사는 부상을 입었는데도 우리가 나서기도 전에 의식을 막으러 헤엄쳐갔다. 자발라와 슬론은 아으사를 찾으러 갔고 난 강철 전쟁 야수들을 동원해 지원하고 있다. 자네가 필요하다, 수호자. 고스트에게 좌표를 보냈다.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군. 의식 지점에서 군체를 방해해라. 사냥을 시작하지. 사령관, 크라켄 심해 아으사의 흔적이 있다. 시브 아라스의 전선 뒤쪽이다.
알겠네. 부사령관과 세인트와 함께 경계망을 구축해 군체를 유인하지. 수호자가 무사히 돌파할 수 있도록.
강철 전쟁 야수들이 언제든 지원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수호자가 아으사를 발견할 때까지 대기한다.
햇빛이 뜨거워 아으사가 괴로워하는 게 느껴집니다.
현장에서 자네를 찾겠네. 표적만 명중시키면 성공이다. 움직여라.
화력팀, 왼쪽 위치에 도착했다. 의식을 행하는 곳이다.
저도 오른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도 작게 의식을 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현재 사령관 위치로 이동 중.
낙하기를 자네 위치로 배치하고 있다, 슬론. 방랑자, 자네가 전술 감독을 맡게.
좋아, 전방에 굴복자 에너지가 강하게 솟구치는 부분이 있어, 영웅.
아으사가 분명합니다. 으아! 팔이... 무슨 짓을 하는지는 모르지만 점점 더 아픕니다. 지금 당장 뭐라도 해야 합니다.
수호자, 앞으로 전진하게. 살라딘의 낙하기가 착륙하면 우리가 녀석들의 주의를 끌어야 한다.
낙하기 착륙했다. 나는 위치에 있다.
수호자들, 공격!
화력팀 응답하라! 세인트와 내가 왼쪽을 맡는다!
됐어! 수호자에게서 놈들을 떼어냈다.
적의 지원군들이 우측으로 몰아친다. 우리가 막겠다.
이쪽도 계속 대응하겠습니다.
좋아, 멋쟁이. 믿고 맡길게. 고래 아가씨 발견. 수호자가 거의 도착했어. 화력팀에게 신호 보내는 중.
발사합니다. 위치 이동.
내가 엄호하겠다.
그들이 우리 위치를 압도하고 있어. 자발라!
소문을 치고 의식주의자들에게 집중하도록. 한 놈도 놓쳐선 안 된다!
이건 잠깐. 이 의식은 아사를 데려가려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마법이 존재해. 마법사들이 조종하고 있는 것 같아. 들어가서 일단 전부 부숴보도록 해.
네가 죽인 마법사들 때문에 감명받았나 봐. 계속해, 영웅.
아으사가 두 번째 공격을 받았습니다, 수호자님. 속도를 내세요.
전쟁 야수들, 배치. 다들 제 위치를 맡도록.
교활하군, 하늘의 천사여.
조금만 버텨, 아으사. 가는 중이다.
겁쟁이의 살점은 취해야만 한다.
소탕 완료. 고래 아가씨는 이제 자유의 몸이야.
훌륭하게 해냈군, 소자. 화력팀 괜찮나?
검 하나밖에 남지 않았지만 군체와 굴복자 세력을 후퇴시켰습니다.
멀리 가지는 못할 거다. 수많은 타이탄들이 뚫을 수 없는 벽처럼 메워싸고 있으니까. 하!
구역을 정리하고 아우사가 생태도시로 헤엄쳐가는 동안 엄호할 수 있는 방어 위치까지 퇴각하게.
그렇게 하지. 전쟁 야수들, 잘 싸워주었다. 오늘은 특식이다.
아으사의 상태는 어떻죠?
내가 지켜보고 있어. 그쪽으로 전송 신호기를 보낼 테니 준비하라고.
시부아라스의 병력이 퇴각 중이네.
네. 임무를 끝내야겠군요.
우리의 춤은 계속된다. 나는 곧 전쟁이다. 나의 깃발을 들어라. 날 간절히 원해라. 나 없인 미개한 존재일 뿐이니. 깊이 가라앉아라. 심해서 익사하라. 계속 싸워라. 영원히.
슬로운, 진정하게. 때로는 후퇴가 싸우는 것만큼 힘들지. 우리가 함께 있네.
진정한 길은 희미하지만 그녀라면 알 것이다. 기만 속에 진실을 감춘 자, 마녀 여왕이 반드시 필요하다.
아, 결국 사바툰에게 의존해야 한다는 건가?
진심으로 하는 말은 아니겠지?
진지하네. 아우사는 목격자를 추적할 방법을 아네.
뭔가 다른 방법도 있을 텐데.
여기 모두가 위험성을 이해하고 있지. 길을 찾아놓고 다른 길을 찾을 여유는 없어.
여제가 이걸 달갑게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하나?
의회 소속이잖아. 설득해주게.
마녀 여왕을 또다시 살려내선 안 된다, 자발라. 또 계략을 부려서 우릴 속이려 들 거야. 분명해.
그럴 일은 없을 걸세. 에리스와 아이코라가 상황을 통제할 테니까 말이야.
임마루가 제 발로 덫에 걸어 들어올 리가 없다.
덫이 아니라 거래지. 우린 목격자에게 맞섰네. 사바툰의 고스트도 어쩔 수 없을 걸세.
일단 이 결정과 확신을 여제에게 전하지. 사령관, 수호자.
전에도 마녀 여왕을 통제하려고 했다가 어떻게 끝이 나는지 봤잖아, 자발라. 이건 무모한 선택이야. 만약 잠깐이라도 방심한 틈을 타서 발톱 하나라도 벌려나면
내가 자네들과 함께 싸우겠다.
내가 틀리길 바란다. 하지만 지금은 잘 모르겠군. 오시리스도 이 상황을 들으면 분명 할 말이 있을 거다.
남은 밤이 아직 기네. 이 모든 것을 헤쳐나가기 전까지는 우리도 등대가 될 것이네.
해냈습니다, 수호자님. 굴복자를 쓸어내고 정보를 얻었습니다. 임무를 완수한 겁니다. 정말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두려웠었죠. 이젠 아닙니다. 그동안 전 이 온갖 잡음을 없애기 위해서 임무를 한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소리들. 하지만 무시한다고 사라지진 않죠. 이젠 제 일부고 항상 함께하게 될 겁니다. 전 괜찮습니다. 그 부담을 견딜 만큼 강하고 무엇보다 혼자가 아니니까요. 아으사는 동면 중입니다. 정신적 연결 때문에 가엾게도 매우 지쳐있죠. 휴식이 필요할 겁니다. 혼자는 아닐 겁니다. 타이탄에 남아 지키겠습니다. 절 지켜줬던 것처럼. 탑을 완전히 떠나는 건 아닙니다. 돌아가면 제 자리도 있고 반겨줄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사바툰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녀를 해치울 때가 되면 꼭 불러주십시오. 사령관님, 타이탄에서 정신력이 약해진 적이 있습니다. 시부아라스가.
걱정 말게, 슬론. 군체신의 의지에 저항한 것 아닌가. 사과는 필요 없다.
하, 그들이 타이탄을 장악한 뒤로 전 사력을 다해 싸웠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때 정신력이 무너졌죠.
시험받은 패기도 인상에 남는다. 우리가 젊을 때 살라딘이 종종 하던 말이지.
단순히 인상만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많은 걸 받아들였죠. 돌아오지 못할 거라 생각하고 말입니다. 이전에 타이탄을 확보했을 때는 생존의 문제였지만 희망과 목표가 있었습니다. 우린 승리했고 다 끝났었죠. 이번에는 하, 뭔가가 저를 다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그 싸움이 거기 있는 것처럼.
너무나 친숙한 얘기군.
네?
난 결혼한 적이 있다.
정말입니까? 이렇게 무뚝뚝한 사령관님과 사랑에 빠진 분이 누구십니까?
사피아다. 우린 하킴이라는 아들을 키웠지.
아,
암흑기였다. 살라딘이 날 가르치던 때였는데 지금은 따뜻한 추억이 됐지.
그때 이야기를 하시는 건 처음 보는군요. 램페어의 술 취한 국수 가게가 아직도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 재난 중에 사라졌나요?
아직 있지. 확장까지 했네. 만나서 이야기하지. 야간 일정을 비워두겠네.
정말입니까? 제가 사령관님께 정말 중요한 사람인가 봅니다.
오래된 친구이기도 하지.
램페어의 국수집이 사라졌다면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을 겁니다. 어떤 때는 그 국수 때문에 정신을 붙들고 있을 수 있었거든요.
다시 지었겠지. 필요하다면 벽돌을 한 장씩 쌓아서라도.